네.
이거 나 라운드 패배 원인 찾았어.
뭐죠?
우리가 지금 같이 안 하고 있기 때문이야.
아, together.
Together.
아.
당신이 그 피닉스 삥 쓰려는 거 그거 딱 잡고 뒤진 다음에 내가 뒤에서 오는 그 체임버 딱 잡고 페이드 이스킬 던지려는 거 내가 딱 잡고 그렇게 할게.
놔줘, 놔줘.
그렇지. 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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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Attackers win.
아,
이, 이 게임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다. 진짜 팔 연패하고 한 판 이겼는데 기분이 너무 좋네.
헐. 아, 인정이지.
<laughs> 지금
근데 엠엠알 약간 좀 내려갔나 보다. 십구 점밖에 안 오르네. 에헤이.
Match found.
더 강해지라는 신의 뜻.
그치, 그치.
음.
우린 강해질 수 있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신캐 나오는 거 봤어요?
그 트레일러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요번에 연막이라던데?
네. 아,
맞나?
아, 안 보려고요.
연막챔 맞나?
이거 보면 안 돼.
어?
그 트레일러 보면 안 돼요, 저는.
왜요?
약간 이제 어, 다른 데 눈 때리기 때문에.
거기에 눈길, 눈길이가?
예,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예.
저 여기 숨어 있을래요.
숨어 있을 거야? 오케이. 나 다 깨, 내가 다 깨줄게.
오케이.
나만 믿어.
오케이, 오케이. Somebody help me.
예. Help! B 와라. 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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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어, damn!
이거 연막 칠게요.
Spike down B.
뚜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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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링.
연막을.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안 들려. 뭐, 뭐, 띠링띠링 해가지고, 씨. 아, 아깝다.
어.
내 뒤를 부탁해.
오케이.
이거 있어, 있어.
핑 두 개 더 갔다. Nice. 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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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One enemy remaining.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둘이다.
Spike down A.
아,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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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쫓아갈 차례다.
뭐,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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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성, 성대모사야?
오멘이요.
<laughs> 쫓아갈 차례다. 이렇게 해요.
예, 예, 네.
진짜? 쫓아갈 차례다.
<laughs> 아, 완전 똑같은데요?
<laughs> 어떻게 해요? 와, 뭐야.
<laughs> 그 그냥 바로 그냥 텔 타고 앞으로 가.
사회생활 뭐야? 아, 오케이. 뭐야? 너무 과감하잖아?
없어, 없어. That's clear, that's clear.
오케이. 이클.
One more, one more.
Fade fade rush fade rush.
One enemy remaining.
Where?
forty fade.
예, 빰드라, 빰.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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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하하하. 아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
뭐야, 로봇이에요?
<laughs> 삐빅.
<laughs> 이때 한번 나가주는 거 좋거든요? 아까처럼.
아, 좋은데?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당신이 그 피닉스 삥 쓰려는 거 그거 딱 잡고 뒤진 다음에 내가 뒤에서 오는 그 체임버 딱 잡고 페이드 이스킬 던지려는 거 내가 딱 잡고 그렇게 할게.
오케이, 오케이. 간다.
시나리오 완벽해.
You want to play? Let's play.
놔줘, 놔줘.
그렇지. 오! 아!
까비.
아, 아, 아 개빵쳐. <laughs> 아, 완벽했는데. 아, 우리 완벽했습니다, 근데.
Last player standing.
오, 오, 아, 아.
오. 네, 제가 mid 통제하고 올게요.
오케이. 네, 너무 늦긴 했다.
Mid 둘, mid 둘. 아,
이거 뚫렸어요.
끌렸네.
와. 요. 예, 개피, 바이퍼 개피.
Last player standing.
와, 아다리 봐. Wow.
했는데.
이거 나 라운드 패배 원인 찾았어.
뭐죠?
우리가 지금 같이 안 하고 있기 때문이야.
아, together.
Together.
아,
춘프 연합작전을 펼쳐야 돼 지금.
여길 가야겠습니다.
어디? 갈 거예요? 오케이.
네.
난 여길 갈게요 그럼.
Twelve seconds later.
에, A래.
에이, 오케이.
러신가 본데? 어.
애들 안 하는데 이거?
돌릴 핀인데?
오케이.
와, 아니다. 이거 아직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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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hree killed.
아, 스킨 못 참아.
thirty seconds left.
<laughs>
어, ring ring ring.
Welcome to my world.
Last player standing.
와. 아, 아니 스킨을 중국산 끼면 어떡해?
Spike planted.
아니 국산 쓰라니까.
엄청난 계획이 있어요.
오. 나 어그로 끌어줄게.
잠깐만. 타임.
Joke's over. You're dead.
One more, one more mid. Going on.
Enemy kill.
어, 타임.
Spike planted.
Shadows traveling.
챔버 메인.
See ya.
메인 하나 더.
One enemy remaining.
해체할게요, 해체할게요. Nice!
Nice. 역시 그 춘.
Thrifty.
에, 어 뭐야 뭐야 라가 왜 안 나와?
어? <laughs> 춘춘.
사람이
어 혹시 시작하자마자 아트에다가 삥 이렇게 딱 깔 수 있나?
Here.
오케이, 오케이,
대시하고 바로 까볼래요? 자, 하나 go!
Go! 연막도
I recon side. We can now.
Spike down A. One enemy remaining.
우후후. Nice nice.
빵. 에, 연막 꺼져요?
어.
아, 나 걸림 살려줘요. 아, 아. 오.
어, two. Two side.
One enemy remaining.
해, 나.
어, 좋습니다. 그럼 여기 한번 해볼까요, 우리?
어떻게요? 망할까요?
네.
Welcome to my
Go!
어?
world.
나.
It's back. Rallying.
City, city, city.
Where are you?
Face your fear!
City open.
아.
어.
Nice shot.
아, nice.
아, 근데 페이드 궁 그 Q로 피해져요, 그거?
페이드 궁? 못 피하죠?
네. 어, 근데 왜 방금 안 맞았어요?
나 안 맞았어요?
네, 그거 안 떴는데 표식이?
맞, 맞았긴 했어.
아, 그래요? 오, 우와, 우와, 우와.
와.
우와.
Spike down B.
<laughs>
Defenders win.
까비. 아, 그럼 여기까지 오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좋아요. 구독.